그런 얘기 하잖아요. 무식한 것들이 신념을 가지면 그게 진짜 무서워요. 무식한 것들이 신념을 가져버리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저런 사람들도 우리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사랑으로 보살펴줄 필요는 있어. 이게 또 사회의 구성원이잖아. 안 됐지. 뭐 지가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겠네. 약간 모질하게 태어났는데 그러면은 내가 좀 모질라구나 이거를 이제 알아채고 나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아서 딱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배운 것도 없어. 옆에 주변에 사람들이 없으니까 무식한 그대로 신념을 가져버리는 거야. 이거 말이 안 통하는 거지. 아까 봤잖아. 오로지 막 직진이야. 막 경주마그치 딱 요래 딱 요래 있어. 이거. 옆에서 뭐라 하든지 간에. 저런 아들은 이제 메가 약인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누님들, 누님들이 저보다 이제 그런 경우들을 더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 오래 사셨으니까 저보다는. 보면, 쟤는 왜 저런 행동을 할까 하는 애들이 주변에 의외로 많아요. 뉴스만 틀어도 보잖아. 뭐, 방화범도 있고, 뭐, 강간하는 새끼들도 있고, 막, 물건 훔치는 놈들도 있고, 이유 없이 막 사람 두들 패는 놈들도 있고, 우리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놈들이 진짜로 많아, 주변에. 다만, 내 옆에만 없기를 바라는 거야. 제가 이 얘기 드린 적이 있나 모르겠다. 예전에 제가 여기 이 동네 이사 오기 전에 낙성대에서 오래 살았어요. 낙성대에서 육 년 동안 살았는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 제가 이제 학교, 그, 차를 안 가지고 학교를 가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집에서, 낙성대 그 집에서 낙성대 역까지 걸어가는데 도보로 한 오 분, 육 분 정도 걸려요. 근데 두 갈래 길이 있어. 요래 가도 되고 저래 가도 돼. 거의 비슷해. 그냥 시간을 재보면 한 오 초, 십 초 정도 되는 두 갈래 길인데 요리 가도 되고 요리 가도 돼. 근데 나 주로 이제 그래도 뭐 십 초, 오 초라도 아끼려고 짧, 짧은 길로 가는 거지. 가는데 어느 날이었어. 나이는 나랑 비슷한 또래쯤 돼. 남자야. 남자인데 동네에서 없던 놈들이, 없던 놈이 없던 놈. 처음 본 놈인데 내가 그 지나가면 꼭 그 앞에 길목에 딱 서가지고 담배를 딱 피우고 있는 거야, 이 새끼가. 그런데 얼굴 관상이 범죄자상이야, 범죄. 이거는 어, 얘랑 말을 섞는 순간 큰 다툼이 나겠다. 우리 본능적으로 알잖아. 얘는 정상은 아닌 애구나. 알코올 중독자 아니면 약에 취해 있거나 하여튼 정상인이 아닌 거지.
어, 그래, 그래, 이제 그런 애가 있었는데, 남자애 내 또래야. 무심한데. 담배를 쓰레빠 신고, 막 거지 반팔 뒤에 막 반바지 입고, 낮이고 밤이고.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걔는 내가 아침에 거기를 지나갔잖아. 그럼 아침에 보면 걔를 얼굴만 보고도 하루가 기분이 나빠, 그냥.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싸우려고 이렇게 다 계속 째려보는 거지. 내 지나갈 때까지 담배를 물고. 그러면 아침부터 기분이 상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학교에 있을 때. 그래가지고 퇴근해서 이제 집에 들어오면 글로 길을 지나오면은 안 마주치면 되는데 재수 없으면은 퇴근하는 날도 마주쳐. 또 거기서 담배를 피우고 있어, 이 도라이는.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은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잖아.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이 길로 안 가고 요래 가야 되겠다 싶어서 요래 가는 걸 안 가고 요래 가려고. 그 다음 또 다음에는 요래 가면 여기 또 서 있어, 이 미친놈이. 또 담배를 다 물고 꼬나보고 있어. 하루에 막 두 번씩 마주치는 날은 진짜 짜증나는 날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주인 이모한테 물어봤어. 이모, 우리 동네에 이상한 남자애가 하나 있는데 혹시 못 봤어요? 라니까는 누군지 잘 모르겠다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잘 가던 그 당시 살던 슈퍼에 아줌마한테 물어봤지. 아줌마, 동네에 낯선 남자애가 약간 상태가 안 좋은 애가 하나 있는데 혹시 본 적 없으세요? 그러니까는 이상한 남자가 있다는 얘기를 자꾸 요즘에 들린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걔는 나만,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동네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거야. 담배를 물고. 그래서 이제 그 슈퍼 이모가 그런 이상한 사람이 있다라는 제보를 자꾸 요 최근에 자꾸 듣는데. 그래갖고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게 만약에 제가 나한테 뭐 어떤 먼저 선빵을 안 쳐서 문제지, 나한테 먼저 위협을 가한다면 나는 어떻게 저걸 대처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어. 근데 그런 애들 저런 애들은 거의 칼을 들고 다녀. 칼을 들고 다녀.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피하는 게 상책이겠다 싶어서 여기 있는 여기 있었으면 한동안 요렇게 반대로 돌아가고 꼭 또 반대편에 있어. 이게 희한하대. 자꾸 마주치는 거야. 한 달을 그렇게 마주치대. 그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경찰서에 전화를 했어. 전화를 하니까 경찰관한테 이제 얘기를 했지. 동네에 좀 상태가 안 좋은 남자가 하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무조건 큰 사건 사고를 일으킬 확률을 갖고 있는 놈이다. 요 순찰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낙성대 내 살던 그 동네에 경찰들이 되게 순찰을 엄청 자주 했어. 그 동네에 경찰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경찰관들이 알겠습니다. 조금 더 이 단속을 더 조금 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한 한 달을 걔랑 마주쳤어. 그럼 뭐 걔랑 마주치면 아침부터 기분이 안 좋은 거야. 기분이. 그러고 있다가 어느 날 그 당시에 이제 만나던 여자친구가 이제 우리 동네로 놀러 왔는데 커피숍에 책을 보러 가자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커피숍 가서 책이나 한권 보자 이래가지고 그 우리 낙성대 거기에 되게 유명한 커피숍인데 도서관처럼 돼 있어. 도서관인데 커피숍이야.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나도 보고 싶은 책이 있었고 걔도 보고 싶은 책이 있어가지고 도서관에 가가지고 이제 책을 보는데 커피를 팔아 거기는. 그러고 이제 여자친구랑 이렇게 가는데 야, 걔가 또 저 앞에 서 있는 거야. 우리가 가는 방향에. 근데 얘 요, 오늘은 그날은 걔가 가만히 이제 우리 쪽으로 걸어오고 있고 우리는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로 이제 점점 마주치는 거야. 이렇게 싹 마주치는데 사람이 일반적으로 길이 엄청 넓으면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면 지는 저로 가면 돼. 이렇게 안 부딪히게 이렇게 가잖아. 내가 요쪽, 요쪽으로 온나 쟤 원래 상태 좀 안 좋다 이러고 손을 잡고 이렇게 땡기니까 이 남자애가 내 그 당시 여자친구 쪽으로 향해서 걸어오는 거지. 야, 이거는 본능적으로 큰 일이 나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자친구를 땡기고 온나 저, 정말 저 내 한 달을 지켜봤는데 상태 안 좋다 이러면서. 그래갖고 이렇게 탁 땡겼는데 결국 어떻게 됐냐면 얘가 딱 여자친구 앞에 와가지고 팍 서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자친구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어. 주저앉아 버렸어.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나도 이제 본능적으로 바로 멱살을 바로 잡은 거지. 얘를 멱살을 바로 잡았어. 이게 이제 고민할 그게 없어. 그냥 멱살을 바로 잡았어. 팍 잡으니까 얘가 눈빛이 탁 변하대. 그런데 그때 거기가 슈퍼 앞이었는데 슈퍼 앞에 <laughs> 그 저녁에 슈퍼 앞에 막걸리 드시는 아저씨들이 몇 명 있었어. <laughs> 그 아저씨들이 내가 얘를 팍 잡으니까 소리가 우당탕 나니까 얘 아저씨가 술을 드시고 있다가 내를 탁 잡은 거지. 하지 말라고. 근데 얘 눈을 보니까 이거는 내가 보니까 술을 먹은 건 아니고 술 냄새가 안 나고 술을 먹은 건 아니고 내가 볼 때는 마약을 하는 놈 같아. 마약을 하는 놈 같아. 눈이 완전히 풀려갖고 내를 진짜 죽이겠다는 척으로 자꾸 쳐다보는데 이게 진짜 무서워서 피한 게 아니고 쟤는 얘는 무조건 피해야 되겠는 거야. 무조건 피해야 되겠는 거야. 그리고 여자친구 앉아 주저앉아가지고 막 엉엉 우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 걔한테 그랬어. 아, 진짜 눈에 좀 띄지 마라. 아니 진짜 눈에 띄면 내 하루가 진짜 다 엉망이 되는데 도대체 왜 이라노? 왜 이라노? 진짜 이 주머니에 있는 거하고 싹 다 빼고 내하고 딱 맞짱을 한번 깔래 우짤래 이라니까는 그 이제 옆에 술 막걸리 드시던 아저씨들이 이제 뜯어 말리지. 보니까 느낌에 긴 바지 입고 긴 팔티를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칼을 차고 있는 것 같아 느낌에. 뭐 우짤래 한번 해볼래 이라니까 아저씨가 아저씨들이 뜯어 말리지. 그러고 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안 돼, 좀 지나니까 아예 걔가 동네에서 없어져 버렸어, 동네에서. 근데 내 보니까 민원이 엄청 들어온 것 같아, 걔 때문에. 그래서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 강제로 얘를 이주를 시키는 법이 있다 그러더라고. 얘가 이상한 사람이 하나, 성범죄자가 이 동네에 왔어. 아니면 뭔가 사건 사고를 일으킬 만한 애가 하나 오면 얘를 강제로 거주지를 옮기는 뭐 그런 제도가 있나 봐. 그래서 얘가 아마 강제로 거주지가 이전되지 않았는가 싶어. 그래서 그때 그 일이 한번 딱 있고 안 보이더라고. 안 보이더라고. 다른 동네로 강제 이주가 된 것 같아.
그러니까 걔는 하루 종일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고 온 동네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고 있었던 거야. 어. 참 희한한. 그러니까 이런 놈들은 피해야 돼. 이 뭐 아까 이제 미세먼지 하다가 미세먼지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애들이 많아, 주변에 보면. 음. 그렇지, 민주야. 관상은 과학이란 게. 수영초 누님이 그 모질의 여자한테 전화번호까지 줬다니까. 전화 안 와. 그런 애들 겁이 많아. 전화를 직접 줬, 전화번호를 줬는데 결국 전화 안 하잖아. 걸리면 죽는, 지도 이제 느낌이 오지. 아, 저 수정추한테 걸리면 내 죽겠다. <laughs> 이런 느낌이 오는 거지. <laughs> 아, 그래. 그 여자가, 그 나사 풀린 여자가 한동안 또 악플 안 썼거든. 한 이, 삼 주? 혹은 한 이 주 악플을 안 썼어. 그러면 <laughs> 어떠냐면, 매일 악플러들이 매일 쓰던 악플을 안 쓰면 기다려져. 이 사람 심리가 희한하지. 악플을 보면 스트레스 받는데, 한 며칠 악플을 안 쓰면 또 스트레스, 얘 어디 갔지? 기다리게 된다니까. 그래서 걔가 그 나사 몇 개 풀린 메롱인가 뭐, 뭐시기, 그게 악플을 한동안 안 쓰길래 나는, 아, 저 사람은 어디 분명히, 어, 고소 명단에 있어가 경찰 조사받는다고 애가 겁을 먹고 아니면 반성을 하고 어디 아니면 저거 자식들한테 혼이 좀 나고 정신 차리라 해갖고 정신 차리고 착하게 살라고 마음을 먹었나 이라고 있는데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나가지고 또 헛소리하고 다니는 거지. 근데 진짜 웃긴 게 수정초 누님하고 이 말다툼 나는 그 나사 풀린 그 여자는 우리 라이브 방에 한 번도 안 나타났어요. 어. 내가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걸 알아, 이 여자는. 알고 있는데 요런 데 들어오면은 아마 지가 공경에 처할 거라는 걸 정확히 <laughs> 알고 있는 거지. 이 모다구리 당해가지고 이렇게 산산조각이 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라이브 방에는 절대 안 들어와. 어. 그 여자도 있고 내한테 맨날 문신 좀 뭐 지우니 어쩌니 뭐 뭐 저저 계속 한 십 개월 넘게 동안 악플 쓰는 그 여자도 라이브 방에는 안 나타나. 희한하지, 희한하지. 그러니까 관심을 받고 싶은 거지. 나한테 이래 얘기하더라. 그 수정초 누님한테 자꾸 시비 거는 그 여자는 이제 물론 나한테 시비를 걸었는데 수정초 누님이 나를 이제 아끼고 사랑하니까 변호해 주는 게 이제 못마땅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수정초 누님한테도 얘가 이제 미세먼지를 착 뿌리는데 하여튼 상태가 안 좋아. 하여튼 상태가 안 좋아. 그래가지고 자꾸 자기 글이 지는 장문의 악플을 써놨는데 악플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소리도 있고 그냥, 그냥 지만의 세상에 갇혀가지고 소설을 쓰고 있는데 제가 보면 당연히 지울 거 아닙니까? 지우니까 지는 지가 쓴 글을 다시 한번 보러 들어올 수도 있잖아. 늘 범죄자들은 지가 죄를 지어, 죄를, 죄를 지으면 그곳에 찾아가게 돼 있거든. <laughs> 범죄 심리학이잖아. <laughs> 지가 여기서 뭔가 물건을 훔쳤어. 그럼 언젠가 그 범죄 현장에 다시 나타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지가 악플을 써놓고 내 악플이 잘 있나 보러 온단 말이야. 그걸 보러 왔는데 없어져 있어, 글이. 그러니까 얘는 지가 나한테 차단됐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야. 나 차단 안 해놨는데 아무도 차단 안 시켜놨거든. 그래갖고 나한테 자꾸 차단을 풀어라는 이상한 미세먼지를 자꾸 써놨더라고. 블리스님, 블리스씨, 차단 좀 풀어주세요. 뭐 이런 걸, 나 대꾸도 안 또 지우지. 근데 이제는 내 방송을 여러 번 봤으니까 차단이 안 된다는 건 이제 진짜 알고 있어. 내 방송을 모니터를 하고 있으니까. 어, 차단은 오케이 안 됐네 하는데 아까 뭐라 하냐면 자기 글 지우지 말래. <laughs> 자기 댓글 지우지 말래. 아, 네 진짜 개그맨이야, 개그맨. 아니다 아니다. 개그맨은 훌륭한 직업이니까 그냥 모질에 동네 바보, 동네 바보, 유튜브 바보, 내 조회수 올려주는 바보. 원래 범죄자는 지가 범죄한 행, 그 현장에 꼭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런 거 있다 돼. 프로파일러들 분들 유명하신 분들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분들 영상을 보니까 요즘 범죄자들은 자기가 범죄한 현장에 두 번 안 간대. 안 가는 사람도 있대. 왜 자기가 범죄 현장에 가야 되느냐? 뉴스나 이런 모든 곳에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사건 저지른 곳에 안 간대. 요즘, 요즘 신식 범죄자들 안 간대요. 그렇지. 차단도 하지 말라. 지 쓴 똥글도 치우지도 말라. 무슨 요구사항도 겁나 많아요. 유주야, 내가 돌겠나 안 돌겠나? 돌겠지?